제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과 또 사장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일이라는 것 때문에 저는 희망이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저의 애터미는 앞으로 5년 동안 7층의 건물을 짓는 건데요. 저는 여태까지 튼튼한 지하 땅을 팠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의 단계, 그러니까 그 터파기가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일인데 저는 그걸 마쳤고요. 이제 건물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7층 건물이 지어지고 나면 저는 7층의 건물주가 되겠죠. 그런데 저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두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이 어마어마한 애터미를 꼭 알아보시기를 정말 저는 소망합니다. 저는 38년 동안 피아노 학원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5살 때부터 피아노를 했으니까 지금 58세 말이니까 55년 동안 피아노만 바라보고 살은 건데 53년 동안 정말 답답하게 살았지만 그 시대에는 그게 전부였고 그게 대단한 일이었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학교까지 다 나오고 그것을 전공으로 내 밥벌이를 해오는 동안에 저는 이렇게 희망 있고 저는 그것이 제 꿈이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막상 제가 할 수 없는 그 시점에서 그것은 저의 꿈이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내 엄마 아빠의 꿈이었고 내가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 문을 닫아야 하는 그 시점에서 아무것도 남지 않은 정말 초라한 모습을 보았는데 거기서 남은 그 하나는 쓸데없는 자존심과 그 자존심을 끌고 절벽으로 벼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 나락의 끝에서 저는 정말 다행히도 감사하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애터미를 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이라는 것, 저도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고정관념을 철저히 깰 수만 있다면 이 일은 성공하겠다. 일도 남에게 손해가 주지 않는 일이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정말 내 양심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난 애터미에서 성공을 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애터미에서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이것을 이끌 수 있을 건지를 저는 1년 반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것이 물건을 파는 일이다, 영업을 하는 일이다 라고 대부분의 사람은 생각하고 이미 성공한 사람들은 이것은 영업이 아니라 사업이다, 사람을 얻는 일이다, 정직해야 한다, 선해야 한다 그렇게 주장하고 그리고 애터미가 주관하는 대단하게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성공 시스템에 들어와야 한다라고 모든 성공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애터미의 시스템에 참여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 한마디를 믿고 애터미 시스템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회사는 이제 이미 검증할 필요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제 뭐 애터미가 어떤 회사 이렇게 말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애터미는 triple A의 신용 등급을 가지고 있고 애터미는 이미 10년 안에 1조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10년 안에 1조 기업을 만든 회사는 애터미와 네이버밖에 없는데 애터미가 그런 유니콘 기업을 가지고 있지만 이 애터미의 가치는 1조가 아니라 100조를 훨씬 넘는 가치를 갖고 있어서 상장할 필요도 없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빚은 1도 없고요. 이미 모든 것은 다 완벽하게 회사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애터미는 내 능력으로만 할 수 있다면 제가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저는 이제 사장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20년 한증막을 다니면서 이거 좋아요 라고 말한 적 단 한 번 없습니다. 이거 써보세요 말한 적 단 한 번 없습니다. 저는 저의 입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입인지 열 수가 없는 입이에요. 그런데 제가 지난 일요일 날 한증막에 갔는데 역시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옆에 젊은 아가씨가 저한테 이렇게 말해요. 왜 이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그때 다른 때 같았으면 이랬을 텐데 제가 앱솔루트 앰플이요 라고 저도 모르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거 저도 모르게 얘기가 나온 것은 제가 배웠고 익혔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게 그 순간에 나온 거지, 그게 경험되지 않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말하려고 의도적으로 했다면 앱솔루트 앰플이라는 것은 뭐 EGF 성분이 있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이 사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저는 앱솔루트 앰플이요 했는데 그 사람이 당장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것에서 저는 아, 내가 드디어 습이 되어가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참 애터미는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애터미는 무엇이 일을 하는 걸까요? 제품입니다. 애터미의 제품이 일을 하는 거지 저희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애터미의 제품은 원가율이 44%나 되는데 이 44%의 원가율이라는 거는 세상에 없는 원가율입니다. 이렇게 원가에 투자를 많이 하고 중간 매장이나 중간 유통이 없는 이 건실한 애터미의 제품이 우리와 여러분을 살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가지고 너무너무 훌륭한 마케팅 플랜이 있는데요. 마케팅 플랜이 저는 그동안 참 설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내 마케팅 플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며칠 동안 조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애터미 마케팅 플랜의 첫 번째, 이것은 전부 회장님이 만드신 건데요. 가입비, 유지비, 월 마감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가입비, 유지비가 없어도 일이 돼. 월 마감이 없어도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이건 뭐냐면 제품력이에요.
제품이 받쳐주기 때문에, 제품이 재구매가 일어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입비 필요 없어. 진입비 필요 없어. 월간 마감 필요 없어. 소비자들도 다 수당을 받아가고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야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애터미의 시스템인 것을 여러분이 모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터미는 무한단계입니다. 무한단계라는 것은 저는 이제 다른 타 네트워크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뭐 그런 게 있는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더라고요. 제 계보도를 잠깐 그려보겠습니다. 자, 대충 그려보겠는데요. 제가 있고요. 제 좌측에는 지금 사회 보신 강병수 사장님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정효미 사장님이 계시고요. 자, 정효미 사장님 좌측에 지금 김경숙 사장님 계시고요. 정효미 사장님 우측에 유정희 사장님이라고 직장 때문에 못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제 우측에는 박명희 사장님 계시고요. 박명희 사장님 아래쪽에 임효정 사장님 계시고, 박명희 사장님 우측에 지금 일본에 계신 유미 사장님 계십니다. 저는 제가 아무리 많이 많이 쓰고 아무리 많이 먹고 아무리 처벌처벌 발라도 제가 보니까 제가 한 70만 포인트 정도 소비하더라고요. 70만 정도 한 달에. 그러면 제가 오토 판매사가 우리의 목표인데 250만 PV, 250만 PV를 해야 되는데 보름 동안에 어떻게 250만 PV를 하겠어요? 250만 PV란 1,500만 원, 1,500만 원 정도의 돈이더라고요. 그럼 3천만 원의 돈을 제가 보름 동안에 무슨 재주로 빌딩을 팔아도 안 되는 일이에요, 이 일은. 그런데 제가 70만 포인트씩 쓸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소개를 했더니 이 사람들이 70만, 70만씩 하고 다른 소비자들은 제 밑에 지금 한 700명 되거든요. 그분들이 쓰는 걸 하니까 충분히 가능한 일이더라고요. 애터미는 이렇게 우리가 같이 공부하고 모여서 함께 가는 사업자가 되는 일이지, 원가에 저거 10원도 남지 않는 그거를 물건을 파는 일은 분명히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된 일입니다. 그리고 무한단계라는 것은 아래에서 일어나는 포인트가 전부 저한테 오는데요. 무한히 오는데 지금 강병수 사장님 우측에는 뉴질랜드가 지금 준비되고 있고요. 유정희 사장님 우측에는 중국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박명희 사장님 우측에 일본이 들어와 있고요. 일본 사장님 밑에는 지금 중국분과 결혼한 한국분이 계셔서 이쪽에서 또 중국이 준비 중입니다. 임효정 사장님 쪽에는 지금 중국과 멀리 프랑스까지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이 아유, 너네는 그래. 그래서 뭐 외국 사람들 들어오지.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이 터지기만 하면 이 아래에서 어마어마한 포인트가 나올 텐데 그걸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아냐면요. 제가 확신을 가진 건 뭐냐면 캄보디아예요. 캄보디아에서 지금 캄보디아가 2016년에 캄보디아 오픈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캄보디아는 1년 얘네 소득이 연간 소득이 1,000불밖에 안 돼요. 1,000불밖에 안 돼서 한 달 월급이 10만 원에서 한 15만 원, 많으면 20만 원 이 정도 되는 나라예요. 그런데 지금 캄보디아에서 스타마스터가 4명이 나오고 샤론로즈가 8명이 나왔어요. 어떻게 그 사람들이 수천만 원을 버는 그런 사람들이 순식간에 나왔겠어요? 어떻게 나왔을까요? 캄보디아 밑에요. 태국이 나오고 대만이 나왔어요. 말레이시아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쓰는 포인트가 이쪽으로 다 올라와서 캄보디아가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된 거예요. 짧은 시간에. 그래서 우리는 내가 쓰고 있는 것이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싸. 그래서 너한테 이익이야. 이마트에서는 고등어를 아무리 사도 돈을 주지 않고 이병철이 옛날 사람이 다 가져가는 그런 구조가 좋아. 그 중간에 네가 광고한 거, 우리가 광고한 걸 너한테 수당으로 돌려주는데 안 쓸 이유가 없고 안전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배워가고 확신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무한 단계로 무한 누적으로 저희는 뭐 단계도 없고 뭐 끝도 없이 밑에서 올라가는 모든 포인트가 공유가 되는 이런 멋진 스케줄을 갖고 있는데, 그럼 회장님이 왜 이런 마케팅을 준비하셨을까요? 저는 회장님에 대한 신뢰가 여러분보다는 훨씬 많이 있어서 그걸 의심하지 않고 그를 믿었지만 처음에는 방판으로 시작하셨다고 해요. 방판으로 해보니까 돈 많은 사람이 그 물건을 한꺼번에 사서 그걸 풀어서 그 사람만 이익을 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회장님 자체의 마인드가 굉장히 죽을 만큼 그 정말 사망의 그런 길도 걸으셨을 뿐만 아니라 지독하게 가난한 걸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서민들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셔서 이 사람들이 전부 골고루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네트워크밖에 없다. 그런데 네트워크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람들한테 좋지 않은 결과를 주었고 그랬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의 단점들을 전부 해결해서 정말 이 온전하게 해서 서민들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저는 그분을 신이 보낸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 회장님의 그런 것도 공부하면서 믿어지고 알아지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런 것들이 함께만 한다면 이 일은 틀림없이 되고도 남는 일입니다.
저는 오늘 수당이 저희가 주마다 수당이 들어오는데요. 지급 수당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후원 수당만 저는 한 12만 얼마가 들어왔어요. 일주일 동안에. 그 후원 수당만 보면 제가 그럼 한 달에 한 60만 원 정도 들어오는 지금 단계인데요. 이 60만 원이라는 돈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제가 오늘 생각해 봤습니다. 암웨이가 60년을 갔어요. 암웨이가 60년을 갔는데 그 탄탄하게 걸어온 암웨이 60년이 앞으로 40년 충분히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터미는 지금 10년을 걸어왔는데 암웨이를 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100년을 추구합니다. 저는 분명히 100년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지금처럼, 물론 당연히 높아지겠지만 지금처럼만 60만 원을 계속 3대까지 상속을 받는다면 제가 오늘 받은 12만 원은 7억 2천만 원의 돈이더라고요. 이런 일이에요. 너 지금 이번 주에 12만 원밖에 못 받았다면서 그게 아니고요. 저는 7억 2천만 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이렇게 알고 이 어마어마한 일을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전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함께 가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자, 그리고 애터미는 상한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상한선은 아마 애터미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상한선이 있어서 저는 덥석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 나도 1등이 된단 말이야. 여태까지 내가 알았던, 내가 뭐 잘 알지는 못했지만 들었던 것들은 모두 그러니까 1등을 밀어주는 거였는데 나도 1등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아, 맨 위에 사람은 1억 이상 못 갖고 가. 딱 잘라버렸기 때문에 무한단계도 무한누적도 전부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상한선이 있어서 누구나 가서 기다려주고 거기까지 가는데 지금 현재 10년 정도 걸린다는데 저는 앞으로 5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5년 안에 그 단계까지 가면 저도 김 사장님도 란제리 언니도 모두 모두 우리 거기서 만나서 정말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저는. 네, 저는 사람답게 정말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 내가 하고 싶은 이런 것을 내 지갑을 보면서 망설이고 밤새 갈등하지 않고 정말 그렇게 늙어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가여운 자식들, 정말 암담한, 공무원을 해도 암담, 의사를 만들어놔도 암담하고 교수를 만들어놔도 암담하고 그나마 그 직장도 못 가서 암담한 걔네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이까짓 거 준비하지 못할 거 일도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터미는 또 global one 마케팅인데요. 아까 캄보디아 밑에 대만이 나온 것처럼 그런 것들이 다 올라올 수 있다는 건데, 이제 한국 시장만 에서만 하는 그 네트워크는 이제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일이 저는 너무 짜릿합니다. 아마 다음 달쯤에는 또 기가 막혀 하고 있겠죠. 예. 그리고 이 애터미는 상속이 되는 일입니다. 3대까지 상속이 되는, 이거는 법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은 전부 그렇게 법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회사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상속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저기 타 네트워크 하신 분이 뭐 오신다고 했다가 이제 못 오신 경우가 있는데 저는 너무너무 가엽습니다. 지금 테헤란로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한다는 사람들이 10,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들이 평균 2년을 못 견디고 무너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2년 안에 맨 위에 있는 그 스타가 전부 돈을 가져가 버리고 끝이 납니다. 그거를 보면서도 이 사람의 심리라는 게, 내가 이거 돈 조금 진입비 조금 내면, 가입비 조금 내면, 지금 밑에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추천수당 좀 받아가지고 챙겨가지고, 내가 지금 1,000만 원 내면 한 300만 원 들어오니까 거기다 1,000만 원 내고 300만 원 들어오는 그 300만 원 때문에 좋아하는데 바로 다 끝난다는 이야기고요. 그 하부라인에 진입하는 사람한테 진입비 내주고, 하부라인에 유지하는 사람한테 유지해주고, 가입비 내주고 하다 보면 정말 너무 슬픈 현실만 올 것 같아요. 애터미는 너무 탄탄하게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의 상속은 걱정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는 뺄 거는 다 빼고 넣을 건 다 나온 훌륭한 마케팅과 제품력이 제 말이 진심인 것을 증명해 줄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제가 애터미를 공부한 1년 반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초기 사업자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지금 칫솔 하나를 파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칫솔 하나를 정말 열심히 써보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치약을 제가 2017년도에 이빨을 3개를 뺐어요. 참 무지한 일인데요. 이빨을 3개를 동시에 두루룩 빼면서 잇몸이 계속 흔들렸죠. 생전 치과를 안 가던 사람인데 그렇게 되는 일을 경험했는데, 애터미 치약이 제가 뒷맛이 조금 별로 저한테 맞지 않아서 그 상큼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별로 선호하진 않았는데, 애터미를 하면서 내가 이 치약을 좋다고 하니 써봐야지 하면서 어느 날 보니까 치과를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애터미 치약이 내 이빨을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을 경험하셔야만 그 치약을 권할 수 있습니다. 연마제가 없어서 막 이빨이 막 깨끗하게 막 상쾌하게 이렇게 닦이진 않지만 그 오랜 시간 동안 이 고작 3,000원짜리 치약이 내 이빨을 이렇게 지켜줬구나 생각하니까 정말 또 한 번 제품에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제품을 애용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저의 그 제품 체험은 뭐 1도 저는 나무랄 것이 없는데요. 굉장히 건강해졌고요. 제가 이렇게 평생 앉아있는 것 때문에 여기 이제 우리 학교도 다 아시는데 붕대를 감고 다리에 붕대를 아침에 감고 저녁에 붕대를 풀고 이렇게를 평생 살았어요. 여름에는 제가 땀도 많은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사람들은 도대체 제가 왜 저렇게 붕대를 감고 있는지 알 수 없었을 건데 붕대를 감지 않은 날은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다리가 쑤셔서. 붕대 푼 지 1년 반 됐습니다. 어떤 애터미의 제품 때문인지 제가 징코에나토 때문인가 헤모힘 때문인가 오메가3 때문인가 유산균 때문인가 알 수 없습니다. 저 동시에 다 먹었으니까. 애터미의 제품은 저를 굉장히 건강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애터미의 화장품은 여러분이 써보시면 알겠지만 화장품의 그 중간 유통 마진이 70%예요. 그러니까 보통 그 갈색병 같은 경우에 15만 원에 팔리면 원가는 6,000원이에요. 애터미는 원가율이 44%니까 이 만 얼마 하는 화장품 속에 44%가 충분히 원가를 가지고 있고 중간 유통이 없으니까 얼마나 좋은 제품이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함께 공부하고 체험해보고 정말 내가 이걸 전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사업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혼자 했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제품을 써보고 그 감동을 전해보고 우리랑 같이 이렇게 모여서 힘을 받고 함께 공부하고 또 잘 됐던 거 안 됐던 거 이렇게 나누면서 함께 성공하는 그런 일입니다. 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애터미에서는 반드시 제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 성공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다른 곳에서는 그 시스템을 본인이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애터미는 회사가 그것을 공짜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스템에서 공부만 하기만 하면 이런 힘이 생깁니다. 저같이 너무 낯가리고 너무 어떻게 보면 정말 재수없다는 소리도 너무 수없이 많이 들었는데 그런 사람도 이렇게 전달하지 못해서 안달이 나는 걸 보면 애터미는 정말 대단한 회사입니다. 함께 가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